자, 볼게요. You can buy 그랬어요. 여러분은 살 수 있습니다. 뭐를? Conditions 뭐예요? Conditions 조건을요. 조건입니다. 여러분은 조건을 살 수 있어요. 어, 왜 insert가 안 먹고 지워져 버렸어. 어. 음, 여러분은 행복을 위한 조건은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But 역접 접속사. 그러나 여러분은 행복을 살 수는 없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You have to 나오네. 주장. 뭐뭐 해야만 합니다. Cultivate가 뭐죠? Cultivate. Cultivate는 함양하다. 물론 이제 농사로 따지면 경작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함양해야만 해요. 길러야만 합니다. Happiness, 행복을. 주장까지 나왔죠? You cannot buy it. 여러분은 행복을 at a store, 가게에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답 삼 번 다 잘 맞췄습니다. 정답률 거의 백 퍼센트였어요. 자, 두 번째 문제부터 쭉 가볼게요. 그것은 테니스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살 수 없습니다. 테니스 치는 것의 즐거움을 가게에서는. 여러분은 살 수는 있어요. 그 공과 라켓을. But 하지만 여러분은 살 수 없습니다. 플레이하는 것의 즐거움은. 경험하기 위해서 뭐를? The joy of tennis의 즐거움을 경험하기 위해서 you have to. 여러분은 배워야만 하고 to train yourself 훈련해야만 합니다. To play. 플레이하는 것을. It's the same 여기입니다. 드디어 It's the same 똑같습니다. With writing calligraphy 서예를 쓰는 것에도. 그래서 하나를 첨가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은 잉크를 살 수 있고, 그죠? 한지도 살 수 있고, 그리고 붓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함양하지 않는다면, 그 서예 기술을 함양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정말로 서예를 할 수는 없습니다. So 그래서 calligraphy 서예는 requires 요구합니다. Practice 연습을. And 그리고 you have to 여러분은 train yourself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You are happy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As a calligrapher 서예가로서 only when 단지 뭐 할 때만 you have the capacity 여러분이 능력이 있을 때만 뭐 할 수 있는 to the calligraphy 서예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만. 그래서 마지막에 요게 핵심이에요. Happiness also like that. 지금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계속 뭐 한 거예요? 비유를 해준 거예요. 테니스 치는 것과 서예를 갖다가 요 얘기하고 싶어서 행복도 또한 그러합니다. 그래서 행복이라는 건 결국 노력을 통해 길러져야 한다. 아주 잘했습니다. 이십오 번은 정답률 백 퍼센트.